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수첩 라디오입니다. 혹시 요즘 체중이 조금씩 빠지고 계신가요? 특별히 운동을 한 것도 아닌데 예전보다 바지가 헐렁해지고 얼굴도 야위었다는 말을 듣는다고요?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 거라고 넘기고 계신 건 아닌가요? 많은 분들이 70대 이후의 체중 변화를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으로 받아들이곤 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우리 몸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진료실에서 자주 만나는 어르신들의 이야기를 통해 70대 이후 체중 감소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몸무게가 줄어드는 것이 과연 정상적인 현상인지, 언제 병원을 찾아야 하는지, 그리고 건강하게 체중을 유지하는 방법까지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몇 달 전 74세 김순자 어르신이 진료실에 오셨습니다. 선생님, 밥은 예전처럼 먹는데 몸무게가 자꾸 빠져요 라고 하시더군요. 자세히 물어보니 2개월 사이에 무려 4kg 이상이 빠지셨다고 했습니다. 평소 58kg이던 체중이 53kg까지 줄어든 상태였죠. 옷도 헐렁해졌고 거울 속 얼굴이 낯설게 느껴진다고 하셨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가족들의 반응이었습니다. 그냥 나이 탓이지 뭐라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지만 어르신 본인은 뭔가 이상하다고 느끼셨던 거죠. 이런 직감은 보통 맞습니다. 우리 몸은 생각보다 정확한 신호를 보내거든요. 김순자 어르신처럼 의도하지 않은 체중 감소를 경험하는 70대 이상 어르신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65세 이상 노인의 약 15에서 20%가 1년 동안 의미 있는 체중 감소를 경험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어느 정도의 체중 감소가 문제일까요? 의학적으로는 6개월 동안 평소 체중의 5% 이상 또는 3개월 동안 평소 체중의 5% 이상 감소하면 의도하지 않은 체중 감소로 봅니다. 예를 들어 60kg이던 분이 3kg 이상 빠졌다면 반드시 원인을 찾아봐야 한다는 뜻입니다. 김순자 어르신의 경우 58kg에서 53kg으로 약 8.6%가 줄어든 상태였으니 충분히 의학적 관심이 필요한 상황이었던 거죠. 물론 모든 체중 감소가 병적인 것은 아닙니다. 일부 어르신들은 건강을 위해 의도적으로 식단을 조절하거나 운동을 시작해서 건강하게 체중이 줄기도 합니다. 하지만 특별한 노력 없이 심지어 평소처럼 먹는데도 체중이 계속 줄어든다면 이는 몸이 보내는 신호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체중이 자연스럽게 줄어드는 것도 어느 정도는 정상입니다.
근육량이 감소하고 기초 대사율이 떨어지기 때문이죠. 하지만 급격한 변화는 다른 문제를 시사할 수 있습니다. 70대 이후 어르신들의 체중 감소에는 여러 원인이 있습니다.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식욕 저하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미각과 후각이 둔해집니다. 음식 맛을 예전만큼 느끼지 못하니 자연히 식욕도 떨어지죠. 또한 뇌에서 배고픔을 조절하는 호르몬의 변화도 영향을 미칩니다. 두 번째는 치아와 구강 문제입니다. 틀니가 불편하거나 잇몸이 아프면 씹는 것 자체가 고역이 됩니다. 딱딱한 음식을 피하게 되고 결국 영양 섭취가 부족해집니다. 실제로 많은 어르신들이 치아 문제로 인해 식사량이 줄어듭니다. 세 번째는 소화 기능의 저하입니다. 위산 분비가 감소하고 위축성 위염이 생기면 소화가 잘 안 됩니다. 식후에 더부룩하거나 구역감을 느끼면 자연히 식사량이 줄어들죠. 김순자 어르신도 이런 경우였습니다. 네 번째는 심리적 요인입니다. 우울감이나 무기력감은 식욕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혼자 사는 어르신들의 경우 외로움도 큰 요인이 됩니다. 누군가와 함께 식사하는 것과 혼자 먹는 것은 식사량에서 큰 차이를 보입니다. 다섯 번째는 만성질환입니다. 당뇨병이 조절되지 않으면 체중이 급격히 줄 수 있습니다. 갑상선 기능 항진증도 마찬가지죠. 더 심각한 경우에는 암이 숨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암은 초기에는 별다른 증상 없이 체중 감소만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섯 번째는 약물 부작용입니다. 여러 가지 약을 복용하는 어르신들의 경우 약물이 식욕에 영향을 주거나 소화 기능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다시 김순자 어르신 이야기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어르신은 소화가 잘 안 된다는 말씀도 하셨습니다. 식후에 더부룩하고 가끔 구역감도 느낀다고 하셨죠. 위내시경을 진행했더니 위축성 위염이 꽤 진행되어 있었습니다. 위축성 위염은 위점막이 얇아지면서 위산 분비가 줄어드는 상태입니다. 이로 인해 소화가 잘 안 되고 식사 후 불편감을 느끼게 됩니다. 혈액검사에서는 경도 빈혈과 비타민 B12 부족도 확인되었습니다. 위축성 위염이 있으면 비타민 B12 흡수가 잘 안 되거든요. 비타민 B12가 부족하면 빈혈이 생기고 이는 다시 식욕 저하와 체중 감소로 이어지는 악순환을 만듭니다. 다행히 이러한 문제들은 조기에 발견하면 충분히 관리가 가능합니다. 김순자 어르신은 위산 억제제와 소화 효소제를 처방받았고 비타민 B12 주사도 맞으셨습니다. 영양사와 상담을 통해 식단도 개선했죠. 3개월 후 다시 오셨을 때는 체중이 2kg 정도 늘어나 있었습니다. 소화도 많이 좋아졌다고 하시더군요. 이처럼 원인을 정확히 찾아 치료하면 충분히 개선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증상이 있을 때 병원을 찾아야 할까요? 체중이 빠지면서 다음과 같은 증상이 동반된다면 반드시 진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첫째, 쉽게 피로함을 느끼는 경우입니다. 평소보다 쉽게 지치고 기운이 없다면 영양 부족이나 빈혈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둘째, 식후 더부룩하거나 구역감이 지속되는 경우입니다. 소화 기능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셋째, 한 달 이상 지속되는 소화불량입니다. 가끔 체할 수는 있지만 계속 소화가 안 된다면 위장관 검사가 필요합니다. 넷째, 변비 또는 설사가 반복되는 경우입니다. 장 기능에 문제가 있거나 드물게는 대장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다섯째, 기운이 없고 얼굴빛이 창백해지는 경우입니다. 빈혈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섯째, 열이 나거나 밤에 식은땀을 흘리는 경우입니다. 이런 증상과 함께 체중이 빠진다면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일곱째, 림프절이 만져지거나 덩어리가 느껴지는 경우입니다. 목, 겨드랑이, 사타구니 등을 확인해 보세요. 이런 증상들은 단독으로 나타나기보다는 여러 개가 함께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만 있어도 걱정할 필요는 없지만 여러 증상이 함께 있다면 반드시 검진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건강한 체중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체중을 정기적으로 기록하세요. 주 2에서 3회 아침 공복 상태에서 같은 시간에 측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체중계는 같은 것을 사용하고 가능하면 같은 장소에서 측정하세요. 체중 변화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도록 간단한 기록지를 만들어 두시면 더욱 좋습니다. 둘째, 식사 횟수를 유지하고 단백질 섭취를 늘리세요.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 유지가 중요한데 이를 위해서는 충분한 단백질이 필요합니다. 매 끼니에 달걀, 생선, 두부, 콩 종류를 꼭 포함해 보세요. 하루에 체중 1kg당 1에서 1.2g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소량씩 자주 드세요. 한 번에 많이 먹기 어렵다면 5에서 6회로 나누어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간식으로는 견과류, 요구르트, 바나나 등 영양가 있는 것들을 선택하세요. 넷째, 수분 섭취에 신경 쓰세요. 나이가 들면 갈증을 잘 느끼지 못하지만 충분한 수분 섭취는 소화와 영양 흡수에 중요합니다. 하루 6에서 8잔 정도의 물을 마시세요. 다섯째, 적절한 운동을 하세요. 격렬한 운동보다는 산책이나 가벼운 체조가 좋습니다. 운동은 식욕을 증진시키고 근육량 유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여섯째, 치아 건강을 챙기세요. 정기적인 치과 검진과 틀니 관리는 영양 섭취의 기본입니다. 일곱째, 스트레스 관리를 하세요. 우울감이나 스트레스는 식욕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가족, 친구들과의 만남을 늘리고 취미 활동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일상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팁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음식 관련해서는 너무 짜거나 매운 음식은 피하고 부드럽고 따뜻한 음식을 천천히 드세요. 찬 음식보다는 따뜻한 음식이 소화에 더 좋습니다. 국물 요리를 늘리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매일 햇볕을 10분 이상 쬐세요. 비타민 D 합성에 도움이 되고 우울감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가벼운 산책도 함께 하면 더욱 좋겠죠. 가능한 함께 식사할 기회를 늘려보세요. 혼자 드시는 분들도 가족이나 이웃과 함께 식사하는 날을 정해보세요. 말동무와 함께하는 식사는 식사량을 자연스럽게 늘려줍니다. 규칙적인 생활 패턴을 유지하세요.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고 일정한 시간에 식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2주 이상 이유 없이 체중이 줄어든다면 반드시 병원을 방문하세요. 기본 혈액 검사, 갑상선 검사, 위장관 검진만으로도 대부분의 중요한 원인을 찾을 수 있습니다. 70대 이후의 체중 변화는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그 안에는 우리 몸의 상태와 변화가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작은 변화라도 놓치지 않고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는 습관이 건강한 노년의 시작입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매일의 작은 관심과 실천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오늘부터라도 체중 변화에 관심을 갖고 규칙적인 식사와 적절한 운동으로 건강한 노년을 준비해 보세요. 이 방송이 여러분의 건강한 삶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건강수첩 라디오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삶을 지켜주는 작은 건강 편지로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